이천칠 년생인 정동원 군은 만 열여섯 살이던 이천이십삼 년 면허 없이 차를 운전했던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논란이 일자 소속사는 당시 정군이 집 근처에서 십 분 정도 자동차 운전 연습을 했으며
안녕하세요. 정동원 군 무면허 관련 팬들이 분노하였다. 정동원이 잘못한 건 맞지만 사전에 피해 사실이 유출된 것, 그리고 정동원을 신고한 사람이 다름 아닌 친구라고 하여서 더욱더 공분을 사고 있다. 해당 휴대전화에는 정동원이 무면허 운전을 하는 모습이 담긴 동영상 파일 두 개가 저장된 것. 공갈범들이 이를 빌미로 돈을 요구한 것인데 무려 오억 원을 요구했다고 밝혔다. 자신의 고향인 경남 하동에서 아버지 소유의 트럭을 운전한 것인데 최소 십 분은 주행했으며 이 모습을 정동원의 친구가 촬영했다. 영상에는 운전대를 잡은 정동원이 재밌다 고 말하는 음성도 담긴 것으로 전해졌다. 한편 팬들은 검찰개혁이 사회적 의제로 논의되는 가운데 수사 단계에서의 피해 사실 보도 경위에 대해 깊은 우려를 표한다 면서 비공식 정보 제공이 있었다면 관련 규정 준수 여부에 대한 점검과 재발 방지를 촉구하며 더 이상 같은 피해가 발생하지 않기를 바란다 고 했다. 앞서 정동원 소속사 쇼플레이 엔터테인먼트는 정동원과 관련해 불미스러운 일이 발생한 점 고개 숙여 사과 말씀드린다 고 입장을 냈다. 아무쪼록 잘 마무리되었으면 한다. 감사합니다.